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오전 열 시 육 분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코인은 골렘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혼자 매매하기 어렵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손실금액 원금 회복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과 매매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코인 시황과 뉴스 무료로 전달해 드립니다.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지난 유월 십육일과 십구일에 강한 거래량을 바탕으로 반등해주면서 삼, 사십 퍼센트 펌핑이 나온 후에 횡보를 하고 있었지만 어제 오후 비트가 빠지면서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나왔고 다시 이백육십육 원에서 반등의 시작점을 지켜주면서 꼬리를 말아 올리고 이후 양봉을 띄워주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이 어제 하락분을 어느 정도 해소해주면서 횡보 및 반등이 나와주고 이백구십육 원 매물대에 안착을 해준다면 유월 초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해준 구간이고 자주 펌핑이 나와주는 코인이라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차 매수 구간은 삼백 원에서 이백구십 원, 분할 매수 하실 분들은 이백팔십 원까지 평단가를 잘 낮춰주시면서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이백오십 원 구간으로 아래 받아주는 매물대가 얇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익 구간은 단기적으로는 삼백이십 원, 삼백사십 원 전고점 라인부터 분할 매도 하실 분들은 삼백팔십 원까지 수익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위로 갈수록 물려있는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지지저항 라인 그려놓은 부분에서 괜찮은 수익이 나신 분들은 바로 현금화 해주시고, 저희가 잡아드린 타점으로 눌림 시 다시 재매수하셔서 단타 형식으로 손절 짧게 잡고 펌핑만 먹고 나오는 전략도 가능한 구간으로 보입니다. 항상 알트 매수 전에는 비트 방향을 한번 체크해 주시고 조건값이 나온 상황에서 매매하셔야 현금 지키실 수 있고, 그래야 다음 불장에 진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혼자 매매하기 어렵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손실금액 원금 회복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과 매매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코인 시황과 뉴스 무료로 전달해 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